청암대학교 간호학과는 천구백오십사 년 순천 간호고등기술학교로 개교한 이래 육십 년 전통과 명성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간호학과는 청암대학교를 대표하는 사 년제 학과로서 인간 생명 존중을 바탕으로 한 교육과정 운영과 사 년제 학사학위 취득을 위한 전공 심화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도에 대학 자체평가 우수사례 대학으로 선정되어 지속적인 교육 품질 개선을 하고 있으며 한국간호교육평가원의 이주기 간호교육 인증평가를 완벽하게 통과하였습니다. 산업체 요구에 맞춘 교내 교육 과정으로 핵심 기본 간호술을 포함한 실무를 완벽하게 습득하고 있습니다. 간호학과 실습실은 최첨단 시뮬레이션 실습 기자재를 통한 임상 실무 위주의 반복 교육으로 핵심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고 현장 적응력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간호학과 모든 강의는 최첨단 이러닝 시설을 갖춘 강의실에서 해당 분야의 현장 경력과 전문적 역량을 갖춘 탄탄한 교수진과 함께 이루어집니다. 청암대학교 간호학과의 일 년은 다채롭습니다. 입학식을 비롯해 나이팅게일 선서실, 미국, 필리핀, 말레이시아, 일본 등 어학연수, 사체 해부 실습, 비엘에스 provider 자격 취득, 취업 캠프, 간호술기 자가학습 프로그램, 남학생 축구대회, 국가고사, 졸업식 등 다양한 교육과정으로 건전하고 즐거운 대학생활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과 병원 취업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암대학교 간호학과 학부장 김순옥입니다. 이천십삼 년 간호교육 인증평가를 통과했습니다. 구성원 전원이 총력을 다해 전문 간호인 양성에 힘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한국간호교육평가원에서 제시한 간호사 핵심 역량 일곱 가지 열두 개의 프로그램 학습 성과 및 간호교육 프로그램 지침과 기준에 따라 교양 이십팔 학점과 인문사회 구 학점을 비롯한 총 백사십삼 학점 이상을 이수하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학습성과에 도달하기 위한 일부분인 핵심 기본간호술은 일 학년, 이 학년, 사 학년 각 교과목별 교육과 임상실습을 통해 습득하고 있습니다. 또한 졸업 예정자의 졸업 인증을 위해 방학 중 특별과정을 운영하고 있고, 재학생들이 졸업과 동시에 취업 현장에서 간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저희 교수진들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개교 이래 약 칠천여 명의 간호사를 배출하였고 전국의 유수한 병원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또 취업 후 진로는 매우 다양하여서 임상간호사, 보건교사, 보건진료원, 간호보건직 공무원, 해외 취업 등의 여러 전문직 분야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학교의 전폭적인 지원에 힘입어 국가고시 합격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며 매년 이백 명 이상의 간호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저희 간호사로서의 자긍심 저변에는 늘 언제나 저희 모교인 청암대학교가 있었습니다.
청암대학교 간호학과는 제 인생의 최고의 선택이었습니다.
청암대학교 간호학과가 열어가는 따뜻한 세상, 미래 전문 간호사를 꿈꾸며 도전하는 학생들과 함께합니다. 글로벌 청암의 브랜드, 육십 년 전통의 청암대학교 간호학과.